안녕하세요. 자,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바로 읽어드릴게요. 많은 커플이 공감할 내용입니다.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저희는 오래 사귄 커플입니다. 20대 초반부터 만나서 이제 30대가 되었습니다. 중간에 이런저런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좋은 날들도 많았지만 다투기도 하면서 여느 연인들처럼 지내왔죠. 이제 30대가 되니까 예전과 달리 결혼에 대한 생각도 조금씩 하게 되는데요. 제가 걱정되는 부분은 저희가 비슷한 이유로 계속 싸운다는 것입니다. 싸우고 고쳐보자 함께 다짐하고 또 싸우고 그러다 보면 비슷한 지점에서 계속 다툰다는 것을 결국 깨닫게 되는 그런 반복인데요. 이런 반복이 지속되다 보니까 아, 이 친구와 결혼하면 행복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헤어진다는 것도 상상이 잘 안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단 1%라도 도움이 된다면 매주 수요일, 토요일 업로드에 제 모든 시간을 바치겠습니다. 구독해주시면 반드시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살면서 필요한 지혜를 쉽고 짧고 친절히 설명해드리는 FEEL LIFE 인생수업. 먼저 계속 만나서 결혼하는 선택이 있습니다. 이 선택을 하기 꺼려지는 이유는 계속 같은 지점에서 다투게 될까봐 걱정이 돼서 그렇겠죠. 사실 연인 사이라고 할지라도 20년 이상 다른 환경에서 다른 기질로 각자의 습관이 형성되어 온 두 사람이 모든 부분에서 다 같은 의견을 가지지는 않겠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딱 마음먹은 순간 바로 나의 어떤 습관을 영원히 바꿀 수가 있나요? 어렵겠죠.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아주 위대한 사람입니다. 대부분의 우리는 결심한 많은 것들 중에서 아주 일부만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오죽하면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좀 전의 질문은 나도 나의 습관을 어찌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나 자신도 스스로 변하기가 정말 어려운데 싸웠을 때 몇 마디 말로 상대가 내가 원하는 어떤 모습으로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려운 생각입니다. 사람의 행동은 무엇이든 그렇게 형성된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규칙에 대한 강박을 가진 사람을 보면서 뭐 저렇게 힘들게 사나, 대충 지키고 살면 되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사람의 어린 시절을 들여다보면 부모님 중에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야단을 심하게 치신 분이 있다든지 다니던 학원에서 규칙을 어기면 야단을 크게 맞았다든지 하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정확히 어떤 사유인지 모르겠지만은 같은 지점에서 몇 번 싸우고 나면 사실 그 문제의 행동은 서로 고치기 어려운 것이라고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아, 이 사람은 이걸 고치기 어렵구나, 그냥 내가 이해하자 라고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정말 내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핵심 부분이라면 사실 헤어지는 것이 낫습니다. 상대는 계속 그 지점에서 넘어질 것이기 때문이죠. 만약 상대가 약속 시간에 계속 늦어서 싸우게 된다면 처음에는 불쾌감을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과를 받고 다음번에는 잘해보자 하면 되죠. 근데 이게 5번 넘게 10번 넘게 싸워도 계속 안 바뀐다면 그건 바뀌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가 변해서 상황이 개선될 수도 있지만 그게 불가능에 가깝다면 차라리 내가 바뀌는 게 낫습니다. 내가 그 사람의 그런 모습을 긍정적으로 보려고 노력해 보는 것입니다. 먼저 상대가 그렇게 행동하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그 행동을 들여다보니 이해가 된다면 앞으로 같은 행동을 했을 때 내가 예전보다 덜 문제 삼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가 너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준비하다 보니까 매번 늦네, 미안해 라고 한다면 약속에 늦는 상대를 기다릴 때 예쁘게 한다고 늦나 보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싸움이 적게 일어나겠죠. 그리고 그것보다 적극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보는 시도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늦을 때마다 책을 좀 볼까? 라고 생각하고 항상 약속 장소에 책을 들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가 늦을 때 내가 기다리는 시간이 아닌 책을 보는 시간으로 내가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늦을 때마다 편지지를 들고 나가서 기다리면서 편지를 써볼 수도 있습니다. 편지가 몇 장 쌓이고 기념일이 왔을 때 상대에게 보여준다면 자신이 약속에 늦게 나오는 그 모습까지 긍정적으로 봐주는 당신에게 아주 더 깊은 사랑을 느끼게 되겠죠. 핵심은 상대를 긍정적으로 보려는 노력을 할 수 있는가입니다. 질문하신 분께서 아직 시도해보지 않았다면 앞에 예시들을 참고해서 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만약 지금 서로 너무 상처가 커서 긍정적으로 보려는 시도조차 하고 싶지 않다면 관계 개선의 여지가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어떤 사람과 무조건 만남을 이어가야 한다는 의무 같은 것은 없습니다. 오래 만났다 하더라도 서로의 사귐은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이 밑받침되어야 됩니다. 상대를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모습만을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내가 좋아하지 않는 어떤 모습을 상대가 갖고 있다 하더라도 만남을 이어가면서 그것을 발견하고 내가 상대를 긍정적으로 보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사랑이 더 깊어짐을 느끼면서 만남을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이성이라고 할지라도 사귀는 중에 자기 스타일과 다르다며 자꾸 문제 삼는다면 사랑을 느낄 수 있을까요? 사랑한다는 것은 그대로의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질문하신 분께 다시 되물어 보겠습니다. 만나고 계신 분을 사랑의 관점으로 다시 이해해 볼 의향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게 있는 그대로의 상대를 좋게 보려고 노력할 의향이 있으시다면 계속 만나서 결혼을 하더라도 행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의 다툼이 오히려 깊은 사랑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와 맞지 않는 무언가를 다툼의 소재로 문제 삼는 관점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서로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더 쌓아서 결국 미워하는 마음을 키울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결혼까지 생각하신다고 하니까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면 정말 힘들다고 합니다. 제 친구들 말을 들어보면 군대 저리 가라 할 정도로 힘들다고 하네요. 그때 부부가 정말 많이 싸운다고 합니다. 그렇게 연애할 때 몰랐던 또 다른 다툼의 대상이 계속 생긴다고 합니다. 이때 상대가 내 생각과 많이 다르고 스타일이 다르다는 것을 문제 삼고 다투었던 커플은 더 정말 사이가 안 좋아지겠죠. 서로 달라서 불쾌한 감정이 올라와도 이것을 긍정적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했던 커플은 어린아이를 키우는 매우 힘든 시기를 보내고 나면 전우애가 생기는 것처럼 서로 더 깊은 사랑이 생긴다고 합니다. 결혼 후에 부부가 되면 남녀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평범한 남녀였던 둘에게 영향을 매우 크게 받는 아이라는 존재가 생기기 때문이죠. 부모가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바로 부부의 화목함입니다. 그 따뜻함 속에서 아이들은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화목함은 상대를 따뜻하게 이해하려는 관점에서 나옵니다. 그런 환경에서 아이가 자라면 주변 친구들의 결점도 잘 이해하는 아이가 됩니다. 엄마 아빠가 그렇게 보여주었으니까요. 상대를 이해하려는 시도는 왠지 내가 억울해지고 손해보는 것 같지만 막상 깊은 이해를 하고 나면 내가 더 이상 화가 나지 않기 때문에 나에게도 좋은 일입니다. 이런 관점을 잘 이해하신 뒤에 현명하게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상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든지 고민 상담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모두 무료입니다. 아래에 카페 링크나 이메일로 가셔서 고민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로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